술 마신 다음날 간 회복을 돕는 음식 다섯 가지. 숙취로 머리 띵하고 속 울렁거리는데 진짜 필요한 건 간을 도와주는 음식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소화기내과에 따르면 음주 후 간은 알코올 해독에 집중하면서 산화 스트레스와 지방 축적에 시달리게 되며 간 회복을 도와주는 식품은 해독 효소 활성과 염증 억제에 직접 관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술 마신 다음날 간 회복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태양을 두 번 누르시면 우리 가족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일. 양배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 숙취로 지친 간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이. 북어해장국과 된장국, 수분 전해질 보충과 간 기능에 필요한 아미노산 공급합니다. 특히 북어는 메티오닌이 풍부해 간해독 효율이 올라갑니다. 삼. 레몬, 자몽, 배즙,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산화 스트레스 감소하고 담즙 분비 촉진합니다. 숙취 해소와 간 회복을 동시에 지원합니다. 사. 삶은 달걀, 황성분 시스테인이 알코올 분해 부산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오. 마늘, 알리신이 간해독 효소 작용 촉진, 면역력 회복과 간세포 보호 기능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침은 북어국 삶은 달걀, 점심은 양배추 된장국 깐마늘 반찬, 간식은 레몬물이나 배즙을 드셔보세요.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